입문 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01번의 공동택 관련에 관해서 먼저 살펴볼 것은 일단 1절에 나와 있는 용어상이다. 그래서 법령은 건축법령상, 주택법령상에서 몇 가지 이제 보면 관련 법령에 한 4가지 정도의 관련 법령의 이제 기초적인 용어 정도에서 실무에 이제 쓸 수 있는 용어들로 쭉 해서 몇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먼저 지금 나와 있는 1번에 건축법령상의 용어다. 그래서 뭐 1번부터 해서 이제 18번까지 한 18가지 해서 여기 건축법령상의 용어 지금 1번에 주요 구조부에서부터 이제 18번에 연면적까지는 이제 그 중에 쭉 해서 이제 보시면 건물 이 구조상과 관련해서 주요 구조부 그리고 건축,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그리고 대수선에 관한 부분 쭉 한번 여기 읽어보시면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용어 먼저 한번 정리해 봐 주시고, 그 다음 9번은 발코니죠. 발코니는 통상적으로 뭐 일상생활 지금 들어보신 용어일 건데, 일단 건축법령상에 발코니 하게 되면 이런 용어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건축물의 내부와 외부를 연결하는 완충 공간으로서 전망이나 휴식 등의 목적으로 건축물 외벽에 접하여 부가적으로 설치되는 공간을 발코니라 해서 지금 9번의 발코니 나와 있고요. 건축물의 층수와 관련해서 초고층과 고층 건물 정도에서 초고층 건물이라 하게 되면 지금 층수가 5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200m 이상인 건축물을, 그리고 고층 건물이라면 층수가 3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120m 이상인 건축물을 여기서 말하는 고층 건축물이다. 건축법상 용어 정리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보면 하나 좀 확인할 부분들은 그 중에 지금 건축법령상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쭉 나와 있는데, 지금 지문 보면 건축법령상의 그 여러 가지 용어 중에 이 건축법령상의 용어 중에 지금 조금 내용을 살피고 실무에 관련된 뭐 법령상에 또 그 지문에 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12번의 내화구조, 방화구조, 불연재료, 난연재료하고, 그리고 15번에 16번 리모델링까지 해서 지금 12에서부터 16번까지 해서 이제 보면 여기는 양가로 번호 12에서부터 해서 16번까지는 여기 이제 보시면 좀 확인해 둘 필요가 있는 부분으로서 이제 보시면 내화 구조하고 이제 방화 구조 개념의 두 개는 서로 보면 구분해야 될 부분이죠. 그래서 내화 구조라는 지금 용어 자체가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 뭐 뒤에 나와 있긴 하지만 가장 주요 포인트가 되는 것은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를 내화 구조. 자, 방화 구조란 화염의 확산을 막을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까지만 사선해서 어차피 지문을 가지고 물었을 때도 그 부분을 구분하는 걸 주었을 때는 국토교통부를 용어 작업하나 기존에 작업한 그 부분의 문제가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 화염의 확산을 막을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에서 12, 13 하나 구분해 두시고, 그 다음 14, 15는 불연재료와 난연재료입니다. 그래서 14, 15도. 그래서 이제 지문상에 이제 보면 지문상에 12번하고 그리고 13번을 하나 이렇게 구분하듯이 마찬가지 14번하고 그리고 15번에 관한 지문에 이와 같은 불연재료와 난연재료도 이렇게 서로 의미상의 정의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은 지금 14번의 불연재료, 그렇죠? 지금 보시면 14번은 지금 재료상에 관한 부분, 여기는 불연재료다 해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고요. 지문은 지금 15번은 여기는 난연재료다 해서 지문을 정리했던 부분인데, 지금 자, 불연재료는 어떤 재료를 말합니까? 그래서 불에 타지 아니한 성질을 가진 재료, 여기도 재료까지 하나 사선 하나 딱 긋고요. 자, 난연재료, 불에 잘 타지 아니하는 성능을 가진 재료 딱 사선 하나. 그러면 불연재료는 불 자체가 붙지 않지만 난연재료는 뭔가요? 불은 붙지만 잘 타지 않는다네요. 그래서 난연재료에서 하나 이렇게 불연재료와 난연재료 한번 정리해서 일단 그 부분 하나 15번, 14, 15번 하나 정리했었고요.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지금 여기 난연재료에 관한 지문을 주고 난연을 이렇게 가로쳐 놓고 난연이라는 용어 자체를 쓰는 것. 그래서 여기는 난연재료도 한번 구분할 필요가 있지만 불연재도 구분하시고, 그리고 여기 12, 13에 나와 있는 내화구조, 방화구조도, 그래서 여기는 12번, 14번, 15도 한번 두 개 꼭 구분하셔서 용어 정리하고요. 자, 리모델링입니다. 16번에 가면 리모델링인데, 건축물의 노후 확재, 기능 향상 등을 위하여 대수선하거나 건축물 일부 또는 증축 일부를 증축 또는 개축하는 행위입니다. 라고 했을 때 16번에 가면 여기 리모델링입니다. 리모델링. 16번은 리모델링. 리모델링은 그와 같은 목적 하에서 이 허용되는 행위 변경은 어떤 어떤 행위 변경을 허용합니까? 그래서 여기는 허용되는 행위 변경은 대수선과 그리고 일부 증축하고 뭐까지, 일부 개축까지 해서 허용을 합니다. 그래서 리모델링도 한번 여기서 정리해둘 필요가 있고요. 여기는 건축법령상 관련 쭉 해서 1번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마무리 짓고 가보죠. 건축주와 연면적, 연면적은 하나의 건축물 각층 바닥 면적 합계를 연면적이라 이제 정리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보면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조금 주의해서 보실 게 12번부터 16번까지 중에 이제 여기 리모델링은 이제 그와 같은 목적에서 허용된 행위 변경이 대수선, 증축, 개축에 관한 부분인데, 여기서 리모델링은 이제 보시면 리모델링은 하나 주의하실 게, 지금 여기 리모델링에 관한 것은 건축법령상의 용어상의 리모델링 하나 하고, 이어지는 이제 지금 보시면 두 번째 주택법령상 용어에 관련한 부분에 가셨을 때 이제 주택법령상에서 하나 구분하실 게, 주택법령상에 가도 뭐가 나옵니까? 리모델링이란 용어가 나오는데, 그러면 주택법령상에 리모델링 했을 때 이거 건축법상은 대수선, 증축, 개축을 허용했던 반면에 주택법령상의 리모델링을 허용된 행위 변경이 여기는 대수선하고 증축만을 허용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주어지는 게 건축법이나 주택법령에 따라서 리모델링에 관한 것은 용어 정의를 구분할 필요가 있고, 이 허용된 행위 변경도 여기 건축법령상은 일부 개축이지만 주택법령상은 일부 개축이란 지문 자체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하나 좀 봐두시고, 자, 이번에 주택법령상으로 가죠. 주택법령상. 주택법령상은 지문의 1번에 주택부터 2번에 단독주택, 그리고 공동주택. 공동주택은 이제 지문에 가보면 건축물의 벽, 복도, 계단이나 그 밖의 설비 등의 일부 또는 전부 또는 일부를 공동으로 사용하는 각 세대가 하나의 건축물 안에서 각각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를 공동주택이다. 준주택은 주택에 뭐 준한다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준주택이란 주택 외의 건축물과 부속토지로서 주거시설로 이용 가능한 시설을 준주택이라. 그리고 국민주택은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인 주택을, 그래서 이제 보시면 두 번째는 주택법령상. 그래서 두 번째는 주택법령상입니다. 주택법령상. 주택법령상 용어 정의죠. 용어 정의 중에 지금 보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준주택, 그리고 이제 보면 국민주택. 그 중에 보면 국민주택 한번 볼까요? 일단 번호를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도 국민주택은 15번 번호를 한번 가보죠. 5번에 국민주택에서 여기 이제 보면 국민주택은 두 가지 규모에 해당, 그 주택을 정하고 규모는 국민주택 규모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더라 해서, 그러면 국민주택이란 어떤 주택을 국민주택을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지문의 1번에 가보니까 국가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뭐에 따른 그 공사법에 따른 한국토지주택공사 또는 여기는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주택사업 목적으로 설립된 지방공사가 건설한 주택을 국민주택 하나, 그리고 둘, 국가지방자치단체 재정 또는 여기 주택도시기금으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아 건설되거나 개량되는 주택에서 국민주택은 두 가지를 이와 같은 1과 2, 1과 2에 해당하는 주택을 국민주택이라 합니다. 그리고 규모는 국민주택 규모 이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인 주택, 규모 이하인 주택입니다. 여기서 이제 국민주택이란 그 분류 한 1, 2번에 관한 주택의 규모도 하나 확인할 필요가 있지만, 여기서는 국민주택 규모란 요 지문과 연계해서 바로 밑에 6번에 가면 국민주택 규모라고 그래서 주거 용도로만 쓰이는 면적, 이건 주거 전용 면적이라고 그래서 주거 전용 면적 1호 또는 1세대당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그러면 국민주택 규모란 거 얼마 이하더라? 그 주거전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국민주택 규모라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다 85제곱미터 이하일까요? 아니요. 양가로 단서에 가보니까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이 아닌 읍 또는 면 지역은 1호 또는 1세대당 주거전용 면적이 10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이다. 그래서 여기 국민주택 규모는 이와 같은 단서를 주면 때는 얼마가 됩니까? 그때는 100제곱미터 이하가 됩니다. 이하가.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를 물었을 때 일단 두 가지입니다. 몇 제곱미터 이하? 85제곱미터 이하고요. 그리고 이와 같은 단서에 해당되는 지역이라면 그때는 얼마? 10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 관련된 부분을 한번 수치 85와 100은 좀 기억하시고요. 임대주택 나와 있고요. 사업주체와 주택단지, 부대시설, 복리시설, 기간시설, 간선시설 쭉 나와 있는 부분들 중에 사업주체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공부를 하시는 목적은 자격을 취득하셔서 관리하는 어느 주택을 관리합니까? 공동주택이죠. 그러면 이 하나의 이 동그란 이 부분을 이 동그란 이 부분의 안을 하나의 땅으로 봐요. 그럼 이 동그란 안을 땅이라고 봤을 때 이 동그란 안의 이 부분을 주택단지라고 보죠. 주택단지. 자, 그럼 이 주택단지는 이제 보시면 주택단지는 해서 일단은 용어 정의, 이제 순서는 좀 달리 밑에 있는 먼저 가보면 6번.
주택건설 사업계획 또는 대지조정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아 주택과 그 부대시설 및 복리시설을 건설하거나 대지를 조성하는데 사용되는 일단의 토지, 즉 땅을 말하는 거죠. 여기는 대지를 조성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서 이 하나의 주택단지를 건설한다. 뭐 예를 들면 아파트를 건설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다 이제 뭐래요? 주택과 그 부대시설 및 복리시설을 건설한다. 주택을 예를 들면 여기 이 주택, 이 공간에 뭘 건설한다는 거예요? 주택입니다. 주택은 그럼 여기는 이 주택단지 안에 내가 여러 개 동, 1동부터 예를 들어서 8동, 8개 주택단지를 여기 이 거주 공간에 뭘 건설한다는 거예요? 주택을 건설할 거고요. 그럼 주택단지 안에 집어넣을 거는 주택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뭣도 들어가야 돼요. 주택도 들어가지만 뭣도 들어갑니까? 주택에 딸린 시설 설비라 그래서 무슨 시설이 들어가요? 부대시설이 들어가고요. 또 이 부대시설만 들어간 게 아니라 이 주택에 거주하는 자들의 생활에 편리한 시설 뭐가 들어간가요? 복리시설이 들어갑니다. 복리시설이. 네. 그래서 그럼 이 주택단지 내에 주택과 부대 복리시설을 누군가는 뭐 해야 돼요? 누군가는 이 하나의 주택단지를 뭐 합니까? 하나의 주택단지를 건설을 할 거고요. 그걸 필요한 자에게 공급을 할 거고요. 공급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때 공급도 하고 법에 따른 일정 시기까지 제한적이긴 하지만 뭐 합니까? 관리까지를 들어갈 겁니다. 부분들은. 그래서 여기서 관리란 건 법으로 정한 일정 시기가 아니라 법으로 정한 일정 기한까지 한시적입니다. 일정 요건이 충족될 때까지 관리하더라. 그러면 누군가 건설, 공급, 관리하고 일정 시기까지 관리하는 자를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이 자를 누구라고 그래요? 이거를 이 해당되는 자를 사업주체라 합니다라고 해서 개념 이렇게 정리하면, 자, 그 지문에 지금 양가로 8번에 사업주체란 사람은 해서 주택건설 사업계획 또는 대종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그 사업을 시행하는 다음의 자다. 그래서 밑에 이제 보면 사업주체 범위는 한 4가지 정도, 1번부터 4번까지 해서 4가지를 이제 구성해 놨는데, 이제 간단하게 사업주체란 의미 정도, 누구? 건설, 공급, 입주 초기 관리합니다 정도에서, 이제 실무에서는 뭐 사업주체 개념을 구체적으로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사업주체란 누굽니까? 주택단지를 건설, 공급, 관리합니다 정도 하나 정리하시고요. 주택단지. 주택단지는 지금 주택건설 사업계획 또는 대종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일단의 토지라고 그랬어요. 근데 다만 다음의 시설로 분리된 토지는 각각 별개의 주택단지라고 그랬어요. 별개의 주택단지란 건 요 주택단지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나눠졌다네요. 별개란 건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의 주택단지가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는 철도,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 도로, 그리고 폭 20m 이상 일반 도로, 8m 이상의 도시계획 정도로 뭐 4번에 준하는 시설이다. 요 주택단지를 예를 들어 여기 이 주택단지 사이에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나와 있던 지문 중에 예를 들어서 그 중에 예를 들어서 뭐 잠깐 본다면 일반 도로, 그래서 일반 도로가 있어. 일반 도로가 있는데 이 일반 도로 폭이 몇 미터 이상입니까? 20m 이상입니다. 20m 이상인 일반 도로가 주택단지에 있다면 이때는 이 하나의 주택, 이걸 하나에 보는까지 이때는 별개예요. A라는 주택단지하고 B라는 주택단지 이때는 뭘로 보겠다? 이때는 별개의 주택단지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와 단지 사이 이와 같은 지금 설명드린 네 가지 중에 어느 하나에 대당 시설이 있다면 이거를 별개 단지로 보겠다 해서 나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거주공간이 주택도 건설하면 뭐 또 있다고 했어요? 부대시설입니다. 그래서 부대시설은 주택에 딸린 다음의 시설 또는 설비를 해서 주차장부터 해서 지금 3번에 해당되는 시설 또는 설비를, 자, 복리시설도 들어간다고 그랬네요. 복리시설은 어떤 시설인가요? 보니까 11번에 주택단 입주자 등의 생활복리란 다음의 공동시설이다. 그래서 어린이 놀이터에서부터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이다라고 해서 주택, 부대, 복리시설에 관한 개념 하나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간시설은 도로, 상하수도, 전기, 가스, 통신, 지역난방시설 등을 기간시설, 간선시설입니다. 간선시설은 주택, 도로, 상하수도, 전기, 가스, 통신시설 및 지역난방시설 등 주택단지 안의 기간시설, 주택단지 밖에 있는 같은 종류의 기간시설에 연결시키는 시설을 뭐라고 그래요? 간선시설이죠. 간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간선시설, 주택단지가 있으면 주택단지에 뭐가 또 있어요? 이 주택단지에도 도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주택단지 안에 내에 있는 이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뭐 여러 개 동을 배치했을 거고, 주택단지 밖에도 도로가 있겠죠. 그러면 주택단지 안에 있는 도로와 주택단지 밖에 있는 도로가 연결이 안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주택단지는 아무 무용지물이죠. 그렇죠? 이 주택단지 안에 있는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시설을 사업 거주 공급했는데 일반 기간도로와 연결이 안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주택단지는 뭐 그 많은 도로를 들여도 의미가 없죠. 여기는 그러니까 뭐 하겠다는 거예요? 이 기간도로, 주택단지 안에 도로와 기간도로와 이거를 연결시켜주는 이 시설을 여기를 요걸 뭐라고 이거를 간선시설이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간선시설이란 건 주택단지 안의 시설과 주택단지 밖에 그와 같은 기간시설을 연결해주는 시설은 무슨 시설? 간선시설입니다.
자, 근데 단서가 있어요. 다만 가스통신 지역난방시설의 경우는 주택단지 안에 기관시설을 포함한다는 것은 가스나 통신이나 지역난방시설의 경우라면 그때는 어디까지? 세대 전유 부분까지. 그래서 여기 간선시설 중에는 보시면 주택 세대에 갔으면 가스레인지 그까지 이 배관이 들어와 있죠. 그 배관의 경우라면 어떻게 돼요? 공급하는 자가 이 주택단지 안까지만 아니라 주택단지 안을 거쳐서 어디까지? 세대 내 전유 부분까지 설치합니다. 근데 간선시설 모두가 그런 게 아니라 간선시설 중에 몇 가지만 세 가지죠. 가스통신, 지역난방시설의 경우에 한해서 여기 세대 전유 부분까지 들어온답니다. 공구. 공구는 하나의 주택단지에서 아래 1과 2에 따라 둘 이상으로 구분된 1단의 구역으로 착공신고 및 사용검사를 별도로 수행할 수 있는 구역이다. 그래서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 시설을 설치하거나 공간을 조성 6m 이상의 너비로 공구 간의 구분을 설정할 것. 여기 이제 보면 주택단지 규모가 커요. 규모가 큽니다. 자, 주택단지 규모가 크답니다. 그럼 주택단지 규모가 크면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3,000세대예요. 2,000세대만 보죠. 2,000세대만 보죠. 세대수 2,000세대를 건설 공급해야 돼. 근데 2,000세대를 동시에 지어서 입주한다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 그거를 예를 들어 여기를 하나를 A 공구로 나누고 B 공구로 나눠서 각각의 1,000세대의 여기 세대를 건설 공급해요. 그 밑에는 이거는 공구로 구분이 됐다. A 공구 하나, B 공구 하나 해서 공구로 구분해서 착공검사나 사용검사를 별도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에서는 그러면 공구로 구분하기 위해서는 지금 나와 있는 1번 기역번에 주택단지 내 도로에서부터 식재, 조경이 된 녹지를 포함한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적합하다고 인정하는 시설이 있는데 이때 요 단지와 단지 사이는 최소 폭은 몇 미터, 그와 같은 시설 내에 최소 몇 미터 이상의 너비가 확보가 돼야 돼요. 예를 들어 주택단지 안의 도로라면 주택단지 도로를 사이에 두고 A공구, B공구가 공구로 나눌 수 있는데 그때 도로 폭이 몇 미터 이상이 돼야 돼요? 6m 이상입니다. 6m 이상으로 이제 구분을 되는데 기역부터 미음에 해당되는 시설이고요. 공급을 세금 하나의 공구를 이게 떨어져 나 이게 하나의 공구, 이게 하나의 A, B 공구로 나눴을 때 하나의 공구로 나눠서 이게 독립 착공 사용권을 받을 최소 세대수가 공구라는 것은 몇 세대 이상이 되어줘야 돼요? 300세대 이상이 되어줘야 되죠. 그래서 공구 정리하고 있고요.